오늘은 바다 위에 바람이 불어 돛을 올리는 괘상으로서 고난이 차츰 사라지고 순풍의 돛단배처럼 앞길이 매우 밝아서 몸은 비록 바쁘지만 보람있는 생을 영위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감싸고 있던 아군이 서서히 사라지고 호운으로 돌아섭니다. 마른 풀이 봄바람을 맞아 파릇파릇하게 돋아나는 운기입니다. 그러나 방심해서는 안 되며 재물관리, 건강관리를 철저히 할 때입니다. 재물은 자칫 낭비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주색잡기로 건강을 해칠 수도 있으니 몸조심하십시오. 날마다 바쁜 일이 생깁니다. 거래 관계자는 물론이고 상사, 동료, 친구들에게도 신용을 잃게 되기 쉽습니다. 바쁠 때일수록 리듬 있는 생활을 함으로써 실수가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마음속에 있던 근심 걱정은 해소되나 또 다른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성 문제에 조심하지 않으면 구설수와 손재수가 염려되며 한편으로는 관재수도 염려됩니다. 이런 점에만 조심하면 소원 성취할 수 있는 대길한 온기입니다. 또한 오늘은 계살일에 해당되므로 변태적이고 이기적인 마음에 사로잡히게 되며 얕은 꾀를 써서 측근을 이용하려는 생각을 품게 됩니다. 이런 날은 대체적으로 크고 작은 재앙이 일어나게 되는데 천재지변이나 부상, 사고, 관재 구설 등 자기 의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이 예기치 않은 불행을 당하게 될 수 있으므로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한편 상업이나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심한 자금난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뭔가 변동을 하게 된다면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공직자나 직장에 근무하는 사람은 부정을 저지르게 되거나 부당한 일에 끼어들기도 하겠지만 뜻하지 않은 재물을 얻어 기쁨을 만끽하기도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귀하에게 해당되는 오늘의 사업운은 큰 노력을 필요로 하며 그만큼 소득도 있습니다. 측근자와 협동 단결해서 장애물을 제거하십시오. 만사가 대길합니다. 지체하지 마십시오. 시기를 놓치면 손해를 볼 것입니다. 금전운은 자금 사용을 유효적절하게 하지 않으면 수입은 많지만 남는 것이 없게 됩니다. 치밀한 계획하에 지출을 해야 하며 없는 자가 기뻐하는 일에 돈을 쓰게 되면 넉갑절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연애와 애정운은 아직 친구 사이로 통하지만 이제부터는 이성 간의 사랑을 느끼게 될 것이며 깊은 관계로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이 운에 해당하는 사람은 지금 새로운 희망 속에 새로운 출발을 생각하고 있겠으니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일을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자꾸만 흩어지려는 마음을 가다듬고 정신을 집중하여 열심히 노력하면 큰 발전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